간단한 도구로 쉽게 할 수 있는 과학 실험들을 소개하고 있죠. 오늘은 어떤 내용일까요? 만나보죠.
화려한 콘서트 현장. 형형색색의 형광봉을 흔들고 환호하는 관객들. 에이? 근데 아니 저게 누구야? 에? 현기? 그날의 축제는 그렇게 끝이 나고. 이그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현기야, 정신 차리고 실험해야지. 에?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이고, 희진 선생님 오셨네. 선생님 오셨어. 현기야, 현기야, 그만 일어나, 일어나. 선생님 오셨어.
형기 친구, 형기 친구.
화들짝.
에? 아, 선생님. 아, 죄송해요. 제가 깜빡 잠이 들었네요.
어머, 어제 너무 늦게까지 공부한 거예요? 많이 피곤해 보여요.
에이, 실은요. 어제 사촌 누나 형들이랑 어디 좀 갔다 왔거든요.
혹시 어디 공연장 갔다 왔나 보죠?
네? 어떻게 하셨어요?
딱 걸렸어. 그 증거는 바로 발목의 형광팔찌.
형기 친구, 아직도 형광팔찌를 하고 있네요. <laughs>
그런데 하루가 지났더니 빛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엄마가 버리라고는 하셨는데 그래도요. 아직 이렇게 어두운 데서 보면은 빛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그렇구나. 선생님이 새로 만들어줄까요?
네? 정말요?
그럼요. 오늘 실험이 바로 재밌고 신기한 형광봉 만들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과학아!
놀자!
자, 그럼 오늘도 이 과학이가 신나게 놀아드립죠. 따라와.
선생님, 이게 다 뭐예요? 형광봉 만들 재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형광봉 만들기 재료는요.
과산화수소와 형광용액, 얇은 유리관, 그리고 고무 튜브, 또 주사기, 양초, 구슬까지. 여기에 위생장갑 추가요. 아, 준비물이 좀 많네.
자, 그럼 지금부터 형광봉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 다루는 용액들은 피부에 닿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끼고 다루는 것이 좋아요.
그렇지. 실험은 항상 조심하는 게 좋아요.
먼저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한쪽이 막힌 가는 유리관 안에 형광용액을 넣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주사기를 이용해 형광용액을 유리관에 넣어준다. 이때 주사바늘을 관 안쪽 벽에 대고 액체를 조금씩 흘려주면 잘 들어간다는 희진 선생님의 비법 전수. 과산화수소도 똑같은 방법으로 넣어주는데, 자, 이건 현기가 해볼까? 문제없어요. 선생님의 설명대로 현기도 촉촉.
그러면 이제 끝난 건가요? 근데 아직 빛이 안 나잖아요.
네, 잠시 후 형광봉이 빛나게만 하면 되는데요. 어두운 밤에 보면 더 잘 보일 텐데 아쉽다. 그쵸?
그러면 선생님, 불이 좀 끌까요?
어두워져라, 얍!
고무 튜브를 구부려 안에 있는 유리관을 깨트립니다.
우와! 형광봉에서 정말 빛이 나요! 우와! 도대체 무슨 원리예요?
형광물질에는 디페닐 옥살레이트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유리관을 깨뜨리면 이 물질이 촉매제인 과산화수소와 반응하게 된다. 이때 이 물질의 분자 구조가 깨지면서 은은한 빛을 내는 것이다.
선생님, 그러면 야광하고는 다른 건가요?
네, 보통 혼동하기 쉬운데요. 야광과 형광은 분명히 다릅니다.
엄연히 다르지. 야광물질은 빛이 있는 낮에 빛을 흡수했다가 어두워지면 방출하는 것이고, 형광은 이와 달리 화학 반응을 통해 빛을 내는 것이다.
그렇구나. 그럼 야광은 어두워지기만 하면 언제나 밝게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형광도 마찬가지면 좋았을 텐데. 형광은 시간이 지나면 빛이 사라지잖아요. 선생님, 계속 빛나는 형광봉을 만들 순 없나요?
가능은 합니다만 집에서는 만들기 어려워요. 원자력 발전소나 원자로에서 생성되는 방사성 동위원소가 있으면 가능은 한데요.
방사성 동위원소요? 처음 들어봐요.
그렇다면 당연히 알려줘야지. 방사성 동위원소는 방사성의 일종인 베타선을 방출하는데 이 베타선이 형광물질을 자극해 빛을 내는 것이지.
아마 그러면 우리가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오래 빛을 발하는 형광물질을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얼마나 오래요?
네, 방사성 동위원소의 붕괴 기간에 따라 다르지만요. 보통 공항 활주로의 유도등이나 건물의 비상구에 쓰이는 형광체는요, 대략 13년 정도 빛을 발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방사성 동위원소가 구하기 쉬운 게 아니어서 미안해요, 형기 친구.
아니에요. 오늘 실험을 통해 배운 게 많아서 정말 뿌듯해요. 다음에 또 콘서트에 갈 때 만들어가면 되죠.
그때 또 만드는 거 도와주실 거죠?
그럼요. 자, 집에서도 형광봉을 만들어 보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실험 방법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먼저 유리관의 한쪽을 천농으로 막고 주사기를 이용해 형광용액을 넣은 뒤 막아준다. 고무튜브는 한쪽 끝을 구슬로 막고 역시 주사기를 이용해 과산화수소를 넣는다. 이제 유리관을 고무튜브에 넣은 뒤 고무튜브를 구부려 안에 있는 유리관을 깨트리면 환하게 빛이 나는 형광봉 완성이요!
어때요? 집에서도 쉽게 해볼 수 있겠죠?
만약 집에서 실험하다가 모르는 게 있다면 친절한 희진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
네, 과학향기 홈페이지에 문의를 주면요, 바로 답변해 드립니다.
오, 역시 친절한 희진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요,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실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정말 과학이랑 놀면 못하는 게 없습니다. 막상 실제로 따라해보면 별로 어렵지 않은 실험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과학을 통해 우리 어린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은 쑥쑥 커지겠죠?